안녕하세요. 한풀이 영어의 한잔입니다. 일단 이 영상 보시기 전에 한풀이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제가 직접 만든 자료 올려놨으니까요. 보고 참고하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준동사 중에서 부정사와 분사에 대해서 알아봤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이 준동사 중에서 마지막인 동명사에 대한 개념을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이 준동사, 동사를 변형한 게 하나의 준동사라고 했습니다. 준동사로 변하면서 동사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쓰일 수 있는 게 준동사라고 했는데요. 그 준동사 중에서 부정사, 분사, 동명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여야 하는데 동사가 이미 문장 안에 쓰였다면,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동사 의미가 더 필요하다면 그때 준동사를 쓰는 거고, 또 상황에 맞게 부정사, 분사, 동명사가 이제 오게 되는 거예요. 부정사는 상황에 따라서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쓰일 수 있다고 했었고, 분사는 형용사로만 쓰이고, 그리고 이번 시간에 알아볼 동명사는 명사로만 쓰입니다. 이 동명사는 좀 더 기억하기가 쉬워요. 그 이름 자체가 동명사잖아요. 동사 플러스 명사. 네, 그래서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명사로 쓰이는 단어가 바로 동명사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이 동명사는 하나의 명사로 쓰이는 거죠. 하나의 명사니까 명사가 문장 속에 올 수 있는 그 자리들을 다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동명사는 문장 안에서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올 수가 있습니다. 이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명사로 쓰이는 이 동명사의 모습은 현재 분사와 모습이 똑같아요. 그냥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은 그게 바로 동명사가 되는 겁니다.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만들 때 그 모습은 규칙이 있어요. 그냥 ing만 막 갖다 붙이는 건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이거에 대한 내용은 문법풀이 스물여덟 번째 영상에서 했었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스물다섯 번째 영상도 함께 보시면은 도움이 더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현재분사와 동명사의 모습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현재분사는 형용사로 쓰이고 동명사는 명사로 쓰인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상황에 따라서 알맞게 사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동명사가 이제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간략하게 한번 봐볼게요. 일단 동명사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먹다, eat, 이거를 가지고 동명사로 만들어 보면은 eating 이런 식으로 돼요. 이거를 가지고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eating makes me happy. 네, eating이 주어 자리에 쓰였죠. 먹는 것은 나를 행복하게 한다, 행복하게 만든다, 이런 식의 문장이고요.
그리고 I like eating. 나는 좋아한다. 뭐를? 먹는 것을. 목적어 자리에 쓰였습니다. 그리고 my hobby is eating. 나의 취미는 먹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 이 동명사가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이렇게 쓰일 수 있다는 거를 네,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나중에 배울 문법 규칙이긴 한데요. 전치사라는 게 있어요. 전치사는 뭔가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줄 때 쓰는 단어인데요. 일단 이 간략한 설명은 문법풀이 두 번째 영상에서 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전치사와 이제 동명사가 쓰일 수가 있어요. 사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라는 규칙이 있는데요. 이 명사 자리에 동명사가 올 수 있으니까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으로 하나 만들어 보면은 Let's talk about eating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먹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Let's talk 하면은 대화를 하자 이런 식으로 말을 끝낼 수가 있는데 어떤 거에 대한 좀 더 자세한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전치사 about이 온 거고요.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올 수 있는데 그 명사에 동명사가 오는 겁니다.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그냥 일반 명사가 아니라 동명사니까 먹다, 이 먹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사 eating이 오면서 먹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라는 문장의 의미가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명사는 명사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추가적으로 전치사 다음 명사 자리에도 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명사는 명사가 있을 수 있는 자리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명사는 그냥 눈에 보이고 지칭할 수 있고 이름이 있고 이런 게 명사였지만 동명사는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이렇게 준동사 중에서 동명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정말 짧죠? 그만큼 동명사라는 거는 정말 간단한 문법 규칙 중에 하나인 거예요. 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동명사가 그냥 명사가 있을 수 있는 그 자리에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현재 분사는 막 명사를 꾸며주고 하면서 좀 더 복잡한 내용이 있었고, 부정사는 상황에 따라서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쓰여가지고 좀 더 복잡한 내용이 있었는데, 이 동명사는 그냥 명사 그거 딱 하나니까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애니까 간단한 하나의 문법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 동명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서 막 현재 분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투부정사랑 비교하는 내용도 하나씩 계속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